노후는 삶의 한 구간에서 또 다른 귀중한 시기로의 전환점입니다. 이 시기에는 성인이 된 자녀와의 관계가 중요한 부분을 차지하게 됩니다. 그러나 이 관계를 어떻게 유지하고 발전시킬 것인가는 노후의 품질과 삶의 만족도에 큰 영향을 미칩니다. 그래서 오늘은 노후에 성인이 된 자녀와 잘 지내는 비결 5가지를 소개하겠습니다. 첫 번째는 현재의 자녀를 인정하기입니다. 우리가 아는 그 어린아이, 그 어린 소년, 소녀는 이제 성인으로 성장했습니다. 그들의 눈빛, 그들의 말 한마디마다 세상을 향한 꿈과 희망, 그리고 그들만의 방식으로 세상을 바라보는 시각이 내재되어 있습니다. 초롱초롱한 눈동자로 우리를 바라보던 그때의 아이와는 다른 성인이 된 그들의 선택은 때로 우리의 예상을 벗어날 때도 있습니다. 그럴 때마다 왜 그런 선택을 했을까? 라는 의문이 마음속에 떠오르곤 합니다. 하지만 그런 순간에도 그들의 선택에 대한 이해와 지지는 필수적입니다. 우리는 그들이 어릴 때부터 무수히 많은 결정을 내려왔음을 기억해야 합니다. 그 결정들 중에는 우리가 고개를 끄덕일 수 있었던 것도 있겠지만 반대로 이해하지 못하는 것도 있었을 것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들은 그 선택들을 통해 성장하고 성숙해왔습니다. 성인이 된 자녀의 선택, 생각, 믿음을 존중하는 것은 단순히 그 선택을 받아들이는 것만이 아닙니다. 그것은 그들의 독립성을 인정하고 그들이 지닌 개성과 가치를 환영하는 태도를 의미합니다. 그들의 선택을 존중함으로써 자녀는 부모와의 관계에서 더욱 안정감과 신뢰감을 느낄 수 있습니다. 또한 이러한 태도는 자녀와의 대화의 문을 더욱 넓게 열어줍니다. 그들의 이야기를 경청하고 그들의 입장에서 생각해 보려는 노력은 관계의 깊이를 더욱 풍부하게 만들어줄 것입니다. 그것은 마치 서로 다른 색의 물감이 섞여 아름다운 그림을 완성하는 것과 같은 원리입니다. 성인이 된 자녀와의 관계 속에서 가장 중요한 것은 그들을 그대로의 모습으로, 현재의 모습으로 받아들이는 것입니다. 그들의 선택을 존중하고 지지해주면서 그들과 함께 성장하고 발전하는 관계를 만들어 나가길 바랍니다. 두 번째는 열린 의사소통 추구하기입니다. 우리 삶의 여정 속에서 의사소통은 다리와 같은 역할을 합니다. 서로 다른 두 섬 사이를 잇는 다리처럼 우리와 다른 사람들 사이의 관계를 연결하고 강화하는 것이 바로 의사소통입니다. 특히 성인이 된 자녀와의 관계에서 의사소통은 그 중요성이 더욱 부각됩니다. 무엇보다 열린 의사소통의 시작은 솔직한 마음에서 시작됩니다. 서로의 감정과 생각, 믿음을 숨기지 않고 솔직하게 표현하는 것.
이것은 때로는 쉽지 않은 일이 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이렇게 서로의 진심을 나누게 되면 그것은 관계의 토대를 더욱 견고하게 만들어줍니다. 솔직한 의사소통을 위해서는 양쪽 모두의 경청의 태도가 필수적입니다. 말하는 것만큼이나 상대방의 말을 경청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서로의 의견에 귀를 기울이면서 그 의견 뒤에 숨겨진 감정과 생각을 파악하려는 노력은 서로를 더욱 깊이 이해하는 데 큰 도움을 줍니다. 그리고 의사소통의 중요성을 인식한다는 것은 때로는 자신의 입장에서만 생각하지 않고 상대방의 시각에서 문제를 바라보려는 노력을 포함합니다. 이는 서로의 감정과 생각을 공감하고 그것을 존중하는 것으로 연결됩니다. 결국 열린 의사소통을 추구한다는 것은 서로를 더욱 소중히 여기고 그 관계를 더욱 풍요롭게 만들기 위한 노력을 포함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노력을 통해 성인이 된 자녀와의 관계는 더욱 깊고 의미 있게 발전할 것입니다. 다음 세 번째는 과거의 불화 넘어서기입니다. 인간의 삶은 때로는 갈등과 오해로 가득 찰 때가 있습니다. 특히 가족 내에서 그 감정들은 더욱 깊고 복잡하게 얽혀 있을 수 있습니다. 어릴 때의 다툼, 청소년기의 반항, 성인이 된 후의 의견 차이, 이런 갈등들이 쌓이면서 가족 간의 관계는 어려워질 수 있습니다. 하지만 성인이 된 자녀와의 관계에서 중요한 것은 그 과거의 불화나 오해를 끌고 가는 것이 아닙니다. 오히려 그런 상처와 오해를 이해하고 그것을 넘어서는 것이 더욱 중요하다고 할 수 있습니다. 이것은 단순히 잊어버리는 것이 아닌 이해하고 용서하는 것입니다. 이해하는 것은 무엇일까요? 그것은 상대방의 입장에서 생각해 보는 것, 그리고 그때의 상황과 감정, 상대방의 생각과 믿음을 이해하려는 것을 의미합니다. 때로는 서로 다른 시각에서 보는 것이 갈등의 원인이 될 수 있지만 그런 차이를 이해하는 것 자체가 상처를 치유하는 첫걸음이 될 수 있습니다. 용서하는 것은 무엇일까요? 그것은 자신의 마음속에서 불만과 원망, 분노의 감정을 내려놓는 것을 의미합니다. 이는 상대방을 위한 것이기도 하지만 사실은 우리 자신을 위한 것입니다. 원망과 분노는 우리의 마음을 무겁게 만들고 그것이 우리의 삶과 행복에 큰 장애물이 될 수 있습니다. 또한 과거의 상처를 치유하는 것은 포용의 마음으로 가능합니다. 자신의 감정과 상대방의 감정을 포용하면서 그 상처를 넘어서는 것입니다. 이것은 서로의 관계를 더욱 견고하게 만들어줄 것이며 미래의 관계에 있어 더욱 밝은 기대를 가져볼 수 있게 됩니다. 과거의 불화를 넘어서기 위해서는 이해, 용서, 포용의 마음이 필요합니다.
이런 자세를 가져보면 성인이 된 자녀와의 관계는 더욱 깊고 풍요로운 것으로 발전할 수 있습니다. 네 번째는 함께하는 시간을 가치 있게 보내기입니다. 인생에서 가장 소중한 순간 중 하나는 사랑하는 사람들과 보내는 시간입니다. 성인이 된 자녀와의 시간은 특히나 의미가 깊습니다. 그들이 어렸을 때와는 다르게 이제는 서로 독립된 성인으로서 대화하고 경험을 공유하는 특별한 순간이 됩니다. 이러한 순간들은 자녀와의 관계를 더욱 튼튼하게 하고 서로 간의 애정과 이해를 깊게 해줍니다. 여행을 함께하는 것은 서로의 새로운 모습을 발견하고 다양한 경험을 함께 나눌 수 있는 좋은 기회입니다. 다른 환경에서의 반응, 새로운 문화나 풍경을 함께 경험하는 것은 관계에 새로운 차원을 더해줍니다. 특히나 여행 중에는 평소에는 대화하지 못했던 깊은 이야기들이 나오기도 합니다. 취미 활동을 공유하는 것은 함께하는 시간을 더욱 즐겁게 만들어줍니다. 같은 취미를 가지고 있다면 그것을 함께 즐기는 것은 당연히 좋지만 심지어 서로 다른 취미라 해도 그것을 서로에게 소개하고 함께 체험하는 것은 새로운 경험을 만들어줍니다. 그리고 때로는 특별한 활동이나 여행 없이 그저 자녀와의 대화만으로도 많은 것을 얻을 수 있습니다. 자신의 생각, 감정, 경험을 공유하고 자녀의 이야기를 진심으로 듣는 것만으로도 둘 사이의 유대감은 더욱 깊어집니다. 결론적으로 함께하는 시간을 가치 있게 보내는 것은 많은 노력이나 대대적인 계획을 필요로 하지 않습니다. 중요한 것은 그 시간을 진심으로 소중하게 여기고 서로에게 집중하는 것입니다. 그렇게 함으로써 자녀와의 관계는 더욱 깊고 튼튼해질 것입니다. 마지막으로는 자신의 경험과 지혜를 겸손하게 나누기입니다. 노년기를 맞이하며 쌓아온 삶의 경험과 지혜는 굉장히 소중한 것입니다. 그동안의 삶에서 겪은 수많은 시행착오, 교훈 그리고 행복한 순간들은 현재의 성인이 된 자녀들에게 큰 도움이 될 수 있는 보물처럼 여겨질 수 있습니다. 그러나 여기서 중요한 것은 그 지혜와 경험을 자녀에게 강요하는 것이 아니라 필요한 시기와 상황에서 그것을 공유하는 것입니다. 때로는 성인이 된 자녀도 자신만의 경험을 통해 스스로의 길을 찾아가려고 할 것이고 그 과정에서 부모님의 조언이 필요하지 않을 때도 있습니다. 이럴 때 부모로서는 조언을 강요하기보다는 자녀의 선택을 존중해 주는 것이 중요합니다. 또한 지혜와 경험을 나눌 때는 그것을 내가 알고 있는 최선의 방법이라고 주장하기보다는 나의 경험과 생각을 바탕으로라는 겸손한 자세로 전달하는 것이 좋습니다. 이렇게 하면 자녀는 부모님의 이야기를 더욱 소중하게 받아들일 것이며 그것을 자신의 삶에 어떻게 적용할지에 대한 깊은 고민을 할 수 있습니다.
때로는 자신의 경험과 지혜를 직접 이야기하기보다는 함께하는 시간을 통해 그것을 자연스럽게 전달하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예를 들어 함께 여행을 가거나 특정한 활동을 하는 동안 자연스럽게 과거의 경험을 이야기하거나 특정 상황에서의 반응을 통해 그 지혜를 전달하는 것입니다. 중요한 것은 자신의 경험과 지혜를 나누되 그것을 강요하지 않고 겸손한 자세로 자녀에게 전달하는 것입니다. 그렇게 함으로써 자녀와의 관계는 더욱 깊어지게 될 것입니다. 노후의 삶에서 성인이 된 자녀와의 관계는 인생의 많은 부분에서 중요한 역할을 차지합니다. 이 관계는 단순히 부모와 자식 사이의 관계가 아닌 성인으로서의 동등한 관계로 발전해 나갑니다. 이런 변화 속에서 서로를 존중하고 이해하며 함께하는 시간을 더욱 의미 있게 만드는 것은 큰 도전이기도 합니다. 하지만 성인이 된 자녀와의 풍요로운 관계 속에서 얻을 수 있는 감정의 깊이와 따뜻함, 그리고 그 관계를 통해 얻는 행복과 만족감은 측정할 수 없을 만큼 소중합니다. 그 순간순간을 함께 나누며 얻는 소소한 즐거움은 노후의 삶에서 큰 힘이 될 것입니다. 성인이 된 자녀와의 관계를 더욱 튼튼하게 만드는 것은 그저 그들에게 좋은 조언을 해주는 것만이 아닙니다. 그들의 삶에 대한 이해와 존중, 그리고 서로를 위한 소중한 시간을 나누는 것이 그 관계의 토대가 됩니다. 그렇기에 위에서 언급한 5가지 비결은 이런 관계를 더욱 깊고 풍요롭게 만드는 데 큰 도움이 될 것입니다. 노후의 삶에서 성인이 된 자녀와의 관계는 그 어떤 것보다도 소중한 부분 중 하나입니다. 그 관계를 통해 서로의 삶을 더욱 풍요롭게 만들어 나가는 것이 바로 진정한 가족의 사랑입니다.